모자 쓰고 가. 응. 어머 어머.
아, 너무 예뻐!
어, 그니까 아가씨. 세상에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에요? 갈까? 어, 안녕.
안녕, 갈게 우리. 여기 있어.
바이바이, 헤일리. 저 오늘도 이 공원에 왔어요. 여기가 너무 붐비지 않고 좋더라고요. 로긴, go up. 오늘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빨리 이따가 갈 생각으로 했는데 갑자기 비가 안 온다네요. 이럴 줄 알았으면 도시락을 싸오는 건데 이미 늦었어요. 도시락을 싸기에. 그래서 제레미랑 로건이는 공놀이를 하고 저는 헤일리랑 놀고 트루퍼 산책하고 그러겠습니다. 아홉 시 반에 왔는데 사람들이 이미 좀 있어요. 아, 우리 트루퍼도 공놀이 좋아하는데. <laughs> 아빠 잘하지? <laughs>
종이 뭐예요?
얘는 푸들 섞인 거예요.
아, 푸들 섞였어요.
네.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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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몇 살이에요, 강아지?
두 살.
아, 얘는 다섯 살이에요.
아가, 아가, 아가. 아가.
<laughs> 어, 순하네요, 엄청.
<laughs> 아, 푸들 섞였다고?
네.
몇 살 먹었어요?
얘 다섯 살이에요.
다섯 살이요. 등산 왔어?
<laughs>
등산 왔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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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줬어요?
손도 주네.
어.
아이고, 이뻐라. 아가야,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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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해줘.
벤 젠틀.
아가네.
어, 원래 작은 강아지는 잘 안 놀던데 또 가, 관심을 가지네요.
<laughs> 아가, 아가, 아가.
여기 진짜 아가 있어.
아가 있네, 여기, 아가 있네.
너 뭐, 어머, 뭐 돌 먹고 있어, 헤일리.
어, 돌 먹으면 안 돼.
안 돼, 지지, 지지, 돌 먹으면 안 돼.
돌 먹으면 안 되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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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안 본 동안. 어머, 어머, 어머.
응.
어머, 어머, 어머. 페페, 페페. 어! 제레미가 이거 프리즈비 진짜 좋아하거든요. 오랜만에. 여기는 트루퍼랑 헤일리 이렇게 데리고 로건이 등원 시키고 가끔 오는 곳이기도 해요. 오후에 비가 온다고 하니까 좀 후텁지근하기는 하네요.
힐링이에요, 힐링. 헬리 기절, 헬리의 낮잠 시간이 다가와요. 약수터까지 가려면은 삼십 분을 더 올라가야 된대요. 그래서 오늘은 포기하고 나중에 <laughs> 제레미랑 같이 와봐야 되겠어요. 로건이는 무슨 춤추는 아이 같은데요.
여기 아까 거미 있었어.
진짜?
He says he don't like going out there when he's too sweaty.
작은 거미.
이거는 쿠팡에서 산 신박템.
Oh, you wanna see something cool?
나, 나 슬픈데 물 한 번
You want it all the way up it?
아, 여기 쭉 잡아.
주길래.
아,
우리만 있지.
음, 좋지.
응. 시원하다. 이 소리 뭐지?
이거 무슨 새인가 봐. 무슨 새일까?
You a bird.
호호호호. 로건이 최고. 로건이 최고.
You see?
로건이 최고.
저 새 어디 있지?
그러게.
나무 사이에 있나 봐.
응. I can't catch that with Haley. 엄마가 오늘 이렇게 오래 있을지 모르고 비 온다 해가지고 뭐 모레 하는 걸 안 가져왔어.
자국이 완성이
무슨 자국이 완성됐다고?
콩이 돼 있었어. 큰 자국.
큰 자국이 났다고?
이거 뭐야?
동그라미
에?
동그라미 그리려다 무심코. 콧물 나?
나 좀 봐! 엄마! 나 좀 봐! 이건 봐봐. 나 좀 봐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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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내 좀 봐봐.
떨어지지 않지.
어, 그진 않지. 어우 잘한다. 어우 잘한다. 어우 잘한다.
A little plastic knife you cut in the middle, and it, yeah, he was playing with all three of those today, this morning.
짜자.
Hey!
내가.
She got a Logan shirt.
That's hers. Is a little big.
<laughs>
응.
로건아!
Right there, bud.
Is uh, and she don't bother hers either?
Sometimes she'll play with it, but most part not.
그동안에 저는 샌드위치를 만들어야 돼요. 간만에 미국 빵을 사봤어요. 딱 빵이 똑 떨어진 거예요. 근데 때마침 commissary에 가가지고 집주인 아주머니께서 여기 텃밭에서 상추랑 로메인이랑 엄청 많이 주셔가지고 이거를 활용하려고 요즘 쌈밥에 삼겹살에 샌드위치에 막 해먹고 있어요. 샐러드랑. 시어머니가 사주신 애벌레. 이렇게 딱 부딪히면은 방향을 틀어요. 아, Baby shark.
That's a really good show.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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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Come here.
<laughs> 아, 본 건 있어, 본 거 있는데 she seen something, she seen him doing it, but just can't figure it out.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Oh, yeah. You kept it separately. 이거는 제 거, 이거는 제레미 씨 거.
Okay.
This is Pepperidge Farm bread. You can tell that's the American bread. 아, 왜요, 일리신?
A flashback from like cool things in the nineties that people forget about.
음. 음. 아자아자 화이팅! 음, 흘렀지. 이거는 빵이 커가지고 그래. 이거를 양손으로 잡아봐. 끝에 이렇게. 오케이? 응, 다 먹으셨다고?
아, 엄마 또 살려. 싫은데.
아!
아!
<laughs> 네, 너무 웃겨. 로건이는 저만 로건이를 내려줄 수 있고요. 맨날 아빠 부르짖는 헤일리를 아빠가 데려가요. 저수지 view가 예쁜 카페예요. 우와. 근데 이, 삼 층은 no kids zone이.
아니, 내가 여기 앉아서 밖에 보고
그러면 아빠가 먼저 앉고 네가 들어갔어야지. 결국 우린 이러려고.
똑같아?
응, 엄마랑 아빠랑 커피 마셔.
I'm gonna send, uh, send, take a picture here, send it to Nate, or send to the group, and then tell them from here.
아, 오케이. 제레미는 이런 데 올 때마다 이게 같이 일하는 사람들한테 알려줘야 된다고 뭐 이제 네이버 핀을 보내요. Sharing, 그 공유.
아직 있어요.
꿀이 아니라 어, 시럽이 있어, 그지? 이거 옛날에 할머니랑 그때 우리 빵집 갔을 때 이런 거 먹은 거 기억나? 왕자, 뭐부터 먹고 싶어?
아빠.
아빠!
어.
이거? 어, 이거 헬리 한번 줘봐. 별로예요?
근데 맛있어. 그래도 싫어. 아버님만 먹을 수 있네, 그치?
어, 그지?
어렵고 그런 건 없는데.
어, 그지, 그지. 견과류는 아기한테 너무 위험해.
목이 걸릴 수도 있잖아.
어, 그치, 그치. 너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어? 응? 레몬물인가 보다.
어?
잠깐만.
레몬 넣어서 안 해?
응, 그런가 봐.
별로 안 줄래요.
앞으로, 아, 너 앉을 수 있어? 앞으로 와.
난 이렇게 해, 봐봐. 어, 여기서 바퀴 물렸어.
그치? 응, 나다. 동아, 굶었어?
어?
어, 저기 아가야다. 아가 안녕해줘. 응. 몇 개월이에요? 십이? 십삼 개월이에요? 네. 오월 말에 태어났어요. 엄청 키가 크네요. 맞아요.
다 먹는다고? 정말?
It's good.
Goodness, baby. 안 돼, 안 돼. 일리는 못 먹어, 아직. 어? 나 너 빨리 먹고 나가려고 그러는 거야? 로건 조금 앉아있자. I said Logan can get out once we are done eating. And Logan.
여기 앉아, 여기.
여기 앉아. 오빠 옆에 앉아. 오빠야. 로건이가 이제 포즈를 취하네. 제레미가 지금 사진을 찍는데 너무 위에만 찍었어요. 아무것도 없고 위에 아무것도 없고. <gasps> Goodness! What a mess! 건아 일로 와. 그리고 엄마랑 너 안 쓰는 장난감을 하자. 다음 주에 이제 로건이 어린이집에서 아나바다 그 바자회를 하거든요.
빠빠빠.
그래가지고 로건이가 필요 없는 장난감이나 책, 뭐 옷 같은 거를 세 가지 정도 가져가야 하거든요.
어린이집 친구들한테 줘야 돼?
어, 그 친구들도 세 가지씩 가져오면은 아마 바꾸거나 뭐 그렇게 할 거야, 너희끼리.
나 피자는 쓸 거야.
아, 그럼 피자 내지 마. 맞지, 트루퍼스키. 트루퍼.
나 케이크도 할 거야.
알겠어.
음식들 이것도 할 거야. 엄마, 나 이거 안 써.
그 안 쓰는 거를 다 한번 가져와봐. 많이 가져와봐.
이 의자도.
에이, 그런 거 말고, 로건아.
엄마, 나, 나 이거, 나, 나 여기 안에 있는 거 다 쓸 거야. 엄마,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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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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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추억이.
어? 왜 이렇게 많이 샀어요?
저 안 샀는데요?
강아지 손님이 샀어요?
아, 그런가 봐요. 많이 사면 좋은 거 아니에요?
아, 몰라요. 저도 계산 아저씨거든요.
그래서 <laughs> 아, 그래도, 그래도 알아야죠. 많이 사면 좋은 거 아니에요?
아, 네. 어, 그런 것 같은데요. 진짜 비싼 거 아니에요?
어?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아, 저 돈 많아요. 집이 너무 더러운 거 아니에요?
저, 저, 경주님이 더럽혔잖아요. 아기고.
네가 다 꺼냈잖아요, 아저씨.
아니에요.
지금 너무 느려요, 계산이.
빨리 할게요.
아!
감자도 샀나요? 음, 누구 거예요?
글쎄요.
네.
강아지 손님 건가 봐요.
강아지 손님이 그런데 손이 없는데 이걸 어떻게 들고 가자고?
글쎄요.
어, 제 엄마가 강아지 왜 들어가지면서 그러던데요?
아, 들어서 다 준다고? 어.
음, 음.
총 얼마예요?
어, 아직 네, 네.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빨리 하고 있어요.
좀 빨리 해주세요.
네? 빨리 해주세요.
어, 어.
양파도 써요?
네?
양파도요.
네, 양파 샀지요?
그럼 이것도 뭐 하는 거예요?
아이스크림 맛있어. 하나 먹고 두 개 먹고 또 먹었죠. 주사 맞았죠. 내 동생 곱슬머리.
이거 가져가세요.
네, 이게 원래 이 상자가 이렇게 상자에다가 장난감을 넣어놓고 가끔씩 제가 이렇게 꺼내서 몇 개랑 바꿔놓거든요. 전시해놓는 것만 있고. 근데 로건이가 얼마 전에 의자를 가져와가지고 여기서 다 꺼내가지고.
엄마, 나 이렇게 이렇게 정리할게.
아, 로건아, 이거 밸런스 맞추는 거 할 거야? 균형 맞추는 거? 다 한대.
엄마, 나 이것도 안 써. 어, 나 이것도 안 쓸 건데.
진짜로? 정말 좋아하는 거잖아.
어, 잠깐만.
왜, 왜, 왜?
나 이거 낚시 안.
이런 거 내면 욕먹겠죠? 헬리, 그거 아빠 주고 와, 아빠. 아빠 드리고 오세요.
저번에 내가 원래 산타, 산타 할아버지가 주는 거잖아.
어? 안녕. 맞아, 맞아. Jeremy, that's the, that's the bag for the magnet. Haley's bag. Plastic bag is for the magnet. 옳지?
바바. 바바.
오빠야.
바바.